오늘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한국인은 하루에 평균 10번을 웃고 한 번 웃는데 8.6초 웃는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 하루 평균 웃는 시간은 1분 30초 웃는데요. 그런데 염려와 근심과 걱정으로 보내는 시간은 평균적으로 3시간 6분으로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지낸대요. 그런데 또 놀라운 사실은 남자의 근심은 2시간 반이고 여자들은 그거보다 근심을 더 많이 하고 살아서 3시간 반을 근심하며 산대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연령대로 보면 20대가 제일 많은 고민을 하고 살아간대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볼 때에 행복의 지수, 우리나라의 행복의 지수를 따지고 보면 우리나라의 행복 지수를 보면 137개국 중에 57위로 되어져서 우리가 잘 산다고 하는 거에 비해서 행복은 낮다는 결론으로 나와 있습니다. 왜 행복하지 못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또 섬기지 못하는 데서도 이유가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결론이 나왔어요. 우리나라가 경제대국 세계 15위입니다. 그런데 행복지수는 세계 57위라고 하는 그러한 것에서는 우리는 사람은 감사를 하는 데서부터 행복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런 얘기해요. 웃고 살자 그런 얘기하면은 웃을 일이 있어야 웃지. 여러분 삶이 요즘에 그렇지 않습니까? 웃을 일이 없어요, 별로. 그런데 내가 웃을 때 웃을 일이 생기게 되어진다는 얘기예요. 내가 감사한 일이 없지만 감사할 때 감사한 일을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 아이고 그럴 일이 있어? 그렇게 생각하지만 우리의 몸은 하나님이 인공지능으로 창조해 놓으셨기 때문에 내가 반응하는 대로 하나님이 거기에 따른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웃을 일이 없어도 웃고 살아야 되고 감사할 일이 없어도 감사해야 돼요. 그런데 오늘은 이제 원래는 모든 교인들이 보리와 밀을 추수하여서 하나님 앞에 맥추 절기를 드리는 날이거든요. 근데 우리 교회는 다음 주일에 맥추 절기를 지켜요. 그래서 한 주 미뤄서 다음 주일에 드리는데 우리가 맥추 절기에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먼저 준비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레위기서 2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소제를 말씀하셔요. 소제는 뭐냐면 감사의 제사예요. 그런데 이 감사의 제사에는 곡식으로 제사를 드릴 것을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가 구약의 제사를 보면 짐승을 잡아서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고기를 불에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화제에서부터 번제에서부터 속죄제는 다 짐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이 그걸 받으시는데, 감사의 제사는 곡식의 가루를 하나님이 받으셔서 그 감사의 제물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축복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맥추절기에 우리가 이제 과일을 강대상에 놓고 감사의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우리가 절기를 맞을 때 기쁨과 감사함으로 맞으면서 온 가족과 이웃과 나그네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원하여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려가면서 떡을 떼고 즐거워하는 날이 하나님께서 주신 분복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 절기인데, 하나님은 감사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래서 감사의 훈련을 시키신 거예요. 그러니까 계절을 따라서 감사의 훈련을 시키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맥추 절기를 지킬 때에 곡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우리가 왜 곡식의 그 가루를 가지고 소제로 감사를 드리라고 했을까요? 우리가 이 곡식을 생각하면 1년 전에 겨울 때에는 분명히 곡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씨를 뿌리고 그것을 키웠기 때문에 그 열매를 우리가 먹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는 땅에 씨를 뿌리고 심었기 때문에 수확할 수 있는 거예요. 심지 않으면 거둘 수가 없어요. 시편 126편 5절 6절 말씀에 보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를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추수하려고 하는 자는 반드시 씨를 뿌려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법칙이에요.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려면 전도해야 돼요. 봉사해야지 기쁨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의 씨앗을 심어야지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거에 대한 씨앗을 심을 때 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씨를 뿌리고 가꾸어야지 거두어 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법칙이고 하나님의 축복의 법칙이고, 우리는 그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는 것이 우리의 일상의 삶의 법칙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열심히 씨를 뿌리고 가꾸지만 언제나 좋은 수확을 얻을 수는 없어요. 내가 시골을 안 가봤는데 우리 집에 과수원을 하는데 올해 어떻게 바쁘게 일을 잘하느냐고 나는 직접 안 했는데 형제들한테 들은 얘기예요. 올해 꽃이 필 때 냉해를 입어서 수확의 3분의 1도 거두지 못할 정도로 해를 입었다. 열매가 꽃이 필 때에 갑자기 추워지니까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우리는 농부는 씨를 뿌릴 때 다 거둘라고 씨를 뿌리지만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
아멘.
씨 뿌리고 나면 하나님이 비도 주시고 햇빛도 주시고 바람도 주시고 철에 따른 적정한 온도를 그때에 주셔야지만이, 거기에 농부가 땀을 흘려야지만이 추수해서 거두어 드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무슨 말씀하셨어요? 농부가 씨를 뿌리러 가면 그 씨앗이 때로는 돌짝밭에 떨어진 씨도 있고, 때로는 길가에 떨어진 씨도 있고, 때로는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도 있어서 열매를 거두지 못하지만 좋은 밭에 떨어진 씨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인간이 땀을 흘려야지만이 거둬들일 수 있는 축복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멘.
그래서 추수한 열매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는 그 마음은 어떠한 심정일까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하나님께 되었다고 하는 자부심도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이 주셨다고 하는 그 감사가 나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수확률을 보면서 수고한 자신을 격려하는 동시에 한 해 동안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러 나오는 거예요. 감사절기는. 그래서 우리가 시편 127편 1절부터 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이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열심히 일하셔서 곡식을 거두게 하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내가 잠을 자고 쉬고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는 걸로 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낮과 밤을 돌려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심으면 거두게 하시는 축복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그 조건은 우리가 건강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축복이 가장 큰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멘.
우리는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을 아는 사람이 제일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드리는 삶의 자세를 갖기 위해서 감사의 절기를 정하시고 너희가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인자하심에 대해서 감사라고 오늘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살겠지만 하나님이 돌봐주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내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이끌어 주셔야지 내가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의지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탁합니다. 나에게 은혜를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를 돌봐주옵소서. 주님께 맡길 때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고 또한 하나님의 평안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내 믿음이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신앙의 고백적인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드릴 것은 감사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감사함으로 절기를 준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시편 136편 25절부터 26절에 보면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받은 바 은혜에 대해서 남과 비교하지 마시고 나에게 주신 은혜만 생각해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떤 분이 예수님을 믿고 보니까 감사라고 그래서 감사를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어떤 생각이 드느냐면 자기는 교통사고를 당해갖고 죽지는 않고 두 다리를 못 쓰게 된 장애자가 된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의 마음속에 감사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그 교통사고 당할 때 나를 좀 더 잘 돌봐주셔서 장애인 안 만들어 주셨으면 더 감사할 텐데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어떠한 환경이든지 감사라고 하는 그 말을 할 때에 성령님이 보내주셔서 그 마음속에 어떤 기도를 하게 되느냐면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 감사할 수 있는 성령을 부어주셔서 환경을 이길 수 있게 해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욕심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환경을 가지고 시험 들지 마시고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돌봐주신다고 하는 믿음 가지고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시고, 또한 우리가 양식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우리가 작년에 찬양제에 나가서 은혜라고 하는 찬양을 불렀잖아요. 당연한 것 하나도 없어요.
아멘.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은 내가 꿈을 꾸고 내가 밥을 먹고 내가 교회에 올 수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찬양이에요. 당연한 것 하나 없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셨다. 이런 믿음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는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구약 성경에서 7월 1일은 대속죄일이라고 해서 나팔절로 지냈어요. 1년 동안 지은 죄를 한 주간 동안 회개하면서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참회의 눈물을 갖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은 타락하기가 쉽고 욕심대로 따라 사는 인간의 죄성이 있기 때문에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절기를 가짐으로 겸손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고 나의 잘못된 길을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속죄일을 주신 거예요. 그 속죄일을 주시고 그 죄악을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미가서 7장 19절 말씀을 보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다. 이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회개한 후에 새 옷을 입고 단 음식을 먹게 했어요. 달콤한 하루하루가 되라고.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나면 짐을 벗어버리니까 달콤한 하루하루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7월달은 죄를 회개하는 절기에 맞춰서 초막절이라고 해요. 맥추절기를. 초막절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할 때 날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셔서 먹고 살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한 그 땅에 들어가서 농사지어서 먹게 될 때 하나님이 만나를 끊으셨어요. 그랬을 때 그들이 만나를 먹으면서 집의 장막 속에 거처를 마련해서 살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하기 위해서 칠칠절이라고 하고도 초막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맥추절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정을 가질 수 있고 내가 장막에서 편안히 밥 먹고 발 뻗고 잘 수 있는 이 장막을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비해 주신 그 감사의 절기에 내 가정 주신 것, 내 건강 주신 것, 내가 장막에 거하며 마음껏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 당연한 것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해에 홍수 지었었죠? 아파트에 물이 차가지고서 홍수로 죽은 사람들 많이 있었죠? 근데 거기에 믿는 성도 집사님이 한 분 있었어요. 근데 엄마가 몸이 좀 장애인이라서 물이 막 차오는데 지하 주차장에 차를 빼러 갔어요. 그 차를 빼가지고 나오려고 했는데 가서 보니까 물이 이미 지하 주차장에 막 넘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엄마가 차를 빼려다가 못 빼고서 난간을 붙잡고 있는데 아들이 걱정스러우니까, 15살 먹은 아들이 걱정스러우니까 엄마 차 빼러 가는데 엄마 차 빼는데 도와주려고 쫓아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들이 쫓아나와서 보니까 엄마가 난간에 이렇게 붙잡고 있으면서 물이 막 들어오는데 엄마가 아들을 살리려고, 아들아 너만이라도 살아야 돼! 빨리 나가! 그런데 이미 물이 확 치며들면서 이 아들이 물에 쓸려져 가면서 죽었어요. 근데 죽어가면서 이 아들이 한마디가 뭐였느냐면, 엄마 그동안 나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 한마디를 하면서 쓸려져 나와서 죽었다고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할 때 하나님이 이 감사를 받으시고, 광야와 같은 세상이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예수님을 향해서, 부모님을 향해서, 자녀를 향해서 이런 감사를 잃지 않고 산다면 메마른 땅이지만 살아야 할 이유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절기를 준비하는 삶이 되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배울 때 감사함으로 드려지는 예배와 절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하나님의 영원히 살아계심을 아버지 찬양하며 감사하는 우리들의 믿음의 생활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욕심 따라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믿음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당연한 것 하나 없는 세상에 살아가면서도 아버지 하나님 당연한 것처럼 살아서 아버지 하나님 이웃을 향하여서 가정을 향하여서 손가락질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원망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에게 주신 장막 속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일터 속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녀들 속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삶의 부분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것에 감사함으로 절기를 준비하여 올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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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